네, 반갑습니다. 자, 메이저 개미티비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종목의 차트를 분석하는 개인 전업 투자가입니다. 영상 길지 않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오늘도 급등이 나온 자, 와이씨를 소개할 건데요. 자, 와이아이케이에서 사명 변경되었죠. 자, 앞에서도 찍었던 영상인데, 자, 수익도 나왔고, 자, 일단 월봉에서 보게 되면은, 자, 이 부분이죠. 이 팔천 원을 자, 뚫을 때가 이 관점인데요. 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패턴인데요. 자, 거래량을 보게 되면은, 자, 앞에보다 뒤에가 지금 월등하게 많잖아요. 자, 그 뜻은 이 매물대를 다 소화하고 새로운 시세, 즉 가격 형성이죠. 자, 만들겠다는 의미이고요. 다시 일봉에서 자, 이 부분이죠. 오천 원하고 팔천 원 이 부분 보게 되면은 자, 이 부분인데요. 자, 박스권을 완벽하게 뚫어 주었고요. 자, 오늘도 지금 신고가가 이어지면서 엄청나게 거래가 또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기사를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오늘 역시 급등 이유가요. 자, 사월 이십육일 오늘 오전 기사이고요. 자, 와이씨 주가 기세 등등 해가지고 삼성전자에 삼백삼십오억 원의 규모 장비 공급 계약을 자, 체결했다고 공시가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급등했고, 차트를 다시 보게 되면요. 저희 일반 투자가는 이렇게 올라갈 때 자, 수익을 같이 얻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도 아마 갭상승 아마 출발할 건데요. 반드시 눌림 공략 가능하고요. 이 고점에서도 지금 어제 그제 지금 자, 사천만 주 이상 나왔잖아요. 자, 오늘도 지금 오천오백만 주 거래가 나오는데요. 양봉이 나오는, 나오잖아요. 그래서 뒤에서 그리고 엄청나게 수급이 들어오니까 자, 눌림 잘 공략해서 큰 수익 나시길 바라고요. 자, 이 신고가는 지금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자, 더 올라갈 수 있고요. 자, 일 차 목표가는 자, 일 차 목표가는 자, 이만 원까지 자, 말씀을 자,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결국엔 더 올라간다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